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오늘은 5월 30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생각하지 못한 기쁨을 볼 수 있다. 60년생, 달달하고 맛있는 호사를 누려보자. 72년생, 미우나 고우나 뿌리를 내려보자. 84년생, 현실의 어려움은 시간을 믿어보자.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혼자여서 쓸쓸했으나 사랑이 다시 온다. 61년생, 떨어지지 않는 자존심을 지켜내자. 73년생, 고된 노동의 대가로 마음껏 웃어보자. 85년생, 꽃과 나비, 아름다운 인연이 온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주저앉고 싶어도 용기를 다시 하자. 62년생, 눈물 많았던 어제 희망을 선물한다. 74년생, 미움은 떠나가고 사랑은 다시 온다. 86년생, 방심할 수 없는 시험을 맞이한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미안함이 많아도 등을 보여주자. 63년생, 인내와 끈기의 달콤함을 볼 수 있다. 75년생, 힘들고 외로웠던 성공을 잡아낸다. 87년생, 두려움이 앞서도 패기를 우선하자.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한없이 처져 있던 어깨를 펼 수 있다. 64년생, 가랑비 옷 젖는다 했으니 동전도 아껴내자. 76년생, 작고 초라한 성적을 보며 각오를 다시 하자. 88년생, 원망이 아닌 고마움이 우선이다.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웃음 끝에 길어지는 경사를 맞이한다. 65년생, 모두가 축하하는 통쾌함이 온다. 77년생, 절반은 성공했으니 욕심에서 멀어지자. 89년생, 밤이 꺼지지 않는 기쁨에 취해보자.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언제나 준비했던 기회를 잡아낸다. 66년생, 밝아진 기분의 발걸음이 경쾌하다. 78년생, 공부가 아닌 경험으로 해야 한다. 90년생, 보기에 쉬운 것도 긴장을 다시 하자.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믿고 싶던 결과가 현실이 되어준다. 67년생 흥정하지 않는 깔끔함을 보여주자. 78년생 많이 가졌어도 엄살이 필요하다. 91년생 든든한 지원군이 날개를 달아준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콧소리, 바람소리, 세상과 멀어지자. 68년생 사라졌던 미소가 다시 그려진다. 80년생 관심과 응원에 보란듯이 답해주자. 92년생 예쁘고 고운 말로 사랑을 얻어내자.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밤처럼 어두웠던 부진을 벗어난다. 69년생 끊임없던 도전의 결실을 볼 수 있다. 81년생 찾아가는 수고로 발품을 팔아보자. 93년생 100점짜리 성적표에 만세가 불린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쉬어가는 여유로 상상 속에 빠져보자. 70년생 서두르지 않는 게으름이 필요하다. 82년생 향기 나는 만남으로 시선을 끌어보자. 94년생 그리웠던 얼굴과 회포를 풀어내자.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구경조차 못해 본 호사를 누려보자. 71년생 두드리면 열리니 정성을 더해보자. 83년생 벼랑 끝 위기에서 반전을 볼 수 있다. 95년생 걱정이 아닌 긍정으로 해야 한다.